이천이십삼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 혼공일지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 영어 문장 외우기 오늘도 이어갑니다. 이천이십삼 학년 칠월 구 일 일요일이고요. 교재 이 주 만에 끝내는 해커스 OPIc Advanced 공략입니다. 오늘 백사십이 쪽에 말미 부분 분석 해석 표현 알아봅니다. 문장 적어놨고요. 지금부터 분석해봅니다.
여기서 구, 굽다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 뭐뭐 되어지다로 어, 수동태로 쓰게 되면 굽다가 되는 게 어, 허리가 굽다라는 거가 아니라 구워지다, 구워, 구운, 음, 굽다와 되어지다가 결합되면 구, 구워내다, 구워지다 이런 표현인데, 근데 구워지다라고 하면 어, 표현 어감상 너무 수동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구워냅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아, 빵이 구워져서 나온다라는 표현으로 조금 더 수동태의 표현에서 조금 더 완곡한 표현으로 어, 되는 것 같아서 구워낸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bake 자체는 빵을 굽는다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re baked in an oven 이렇게 해서 오븐에서 구워낸다. 이렇게 해서 오븐에서 구워낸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일단은 문장을 이렇게 써, 썼어요. 그래서 문장 성분을 한번 분석해 봅시다. 음, 이게 반대죠? 음, 우리 했던 대로 그대로 한번 가봅니다. 자, 우리 주어가 먼저 초록색이었죠? 그래서 주어를 먼저 적어주면 명사, 주어, 그리고 보라색으로 동사 서술어. 그래서 명사부터 봅니다. 자, Italian food 이게 주어죠? 동사 뭡니까? Uses 사용합니다. Different ingredients 다른 요소들. 그리고 prepare, uh, preparation 여기서 prepare이 준비잖아요. 근데 preparation 하면은 준비가 되겠죠. 근데 준비 방법 해서 목적어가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목적어 한 개, 목적어 두 개. 근데 뭘 연결한 거예요?
연결이 어떻게 됐다? 아, and로 연결이 되네요. 그래서 아, 연결이 됐더라. 그리고 on the other hand 하면 반면에 라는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아, 이렇게 조금 역접의 의미를 두고 있더라 라는 것까지 입니다. 있나요? 자, 주어는 뭔가요? A key difference, 차이점은 이죠. 근데 어떤 차이점? Between the two countries' foods. 두 나라 간의 음식들 차, 사이에는 이게 수식어고요. 동사는 is입니다. 보다 that절입니다. 그래서 that절 쭉 나와요. 그 that절이 나오고 그 that절 안에는 뭐가 있냐면 Italian 음식들이 특징입니다. Feature 뭐가 특징이래요? 파스타 또는 bread가 뭐 특징입니다. 근데 뭐 어떤, 어떤 거보다? 아, rather than rice. 쌀보다는 이런 의미죠. 그리고 여기에 usually는 뭐다? 빈도부사예요. 빈도를 나타내는 부사라고 해서 꾸밈을 하는 아이죠. 그래서 동사를 꾸며줍니다. 명사 이외의 모든 걸 꾸며요. 근데 여기서는 that절 자체가 보어절입니다. 그래서 뭐다? 아, that절이란 친구는 that절하고 주어 동사가 와서 이 자체가 뭐다? 명사 역할을 해요. 근데 주어 동사 한 개씩 이상이면 우리 절이라고 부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절, 그래서 명사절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 알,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보어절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he distinct flavor of Italian food. 이 Italian 음식의 독특한 풍미는 어디서 왔대요? Comes from. 어디로부터 왔습니다. 합니다. 그래서 뭐에서부터 왔다고? 허브와 우유, 토마토, 치즈, 그리고 올리브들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뭐다? Comes from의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 목적어 되고 이거 뭐다? 동사 구가 되는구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주어가 됩니다. 마지막 문장입니다. Also, 또한. 자, 많은 이탈리아 음식들이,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되죠. 그리고 동사가 뭐다? 구워내집니다. 구워, 구, 구워냅니다. 그래서 in an oven. 그래서 오븐에서. 그래서 오븐에서 구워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뭐다? 아, 주어, 동사 수동태 되죠? 어, 그래서 be 피피, 빵이 구워지죠. 그죠? 요리랑 빵 같은 건 어떻게 돼요? 아, 준비되어지고 구워내지니까 be 피피 수동태로 나타낸 겁니다. 수동태. 그래서 되어진다. 이렇게 음, 문법이 수동태로 표현됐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접속부사 얘기를 했는데요. On the other hand가 접속부사예요. 그래서 이 친구는 품사는 부사입니다. 그런데 유사하게 however, on the other hand, hence 같은 친구들이 있어요. 역접이나 혹은 어, 긍정을 나타내서 연결부호로서 쓰이는 접속 부사인데요. 이 친구들의 의미 자체가 어때요?
접속사와 아주 유사합니다. 그러나 접속사가 아니라 접속부사라는 점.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부에서 speaking으로 연습 한번 해보죠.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출판사그래 라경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